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시월 십사일 화요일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 가까이에 곧 올리브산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둘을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거라. 거기에 들어가서 보면 아직 아무도 탄 적이 없는 새끼 나귀 한 마리가 매어 있을 것이다. 그것을 풀어서 끌고 오너라. 어느 누가 왜 이러는 거요 하고 물으면 주님께서 쓰시려고 하십니다. 쓰시고 나면 지체 없이 이리로 돌려보내실 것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들은 가서 새끼 나귀가 바깥 길 쪽에 나와 있는 문에 매어 있는 것을 보고 그것을 풀었다. 거기에 서 있는 사람들 가운데 몇 사람이 그들에게 물었다. 새끼 나귀를 풀다니 무슨 짓이요? 제자들은 예수께서 일러주신 대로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러자 그들은 가만히 있었다. 제자들이 그 새끼 나귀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등에 걸쳐놓으니 예수께서 그 위로 올라타셨다. 많은 사람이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다 폈으며 다른 사람들은 들에서 잎 많은 나무, 생나무 가지들을 꺾어다가 길에다 깔았다. 그리고 앞에 서서 가는 사람들과 뒤따르는 사람들이 외쳤다. 호산나, 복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복되다. 다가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더없이 높은 곳에서 호산나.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셨다. 그는 거기서 모든 것을 둘러보신 뒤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열두 제자와 함께 베다니로 나가셨다. 아멘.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보게 되어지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입성하시는 장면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공생애 중 가장 상징적인 사건 중에 하나인데요. 이것은 이제 복음서의 전환점이 되어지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어, 예루살렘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곳이었고 왕의 도시자 구원의 역사가 시작될 것이라는 기대와 소망이 담겨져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로 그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것이죠. 근데 놀랍게도 그분은 전쟁의 말을 타고 들어오시는 것이 아니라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셨습니다. 이 장면은 세상의 권력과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다른 것인지를 보여주는 장면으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입성은 단순히 감정적인 행진이, 행진이 아니라 왕의 통치가 시작되어진다라는 선언입니다. 그래서 이 십일 장 십일 절 이후로 나와, 나오는, 어, 말씀들은 예수님께서 왕으로서 하시는 그런 명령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제, 어, 말씀을 한, 한 구절씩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일 절부터 육 절까지에는 예언의 성취로 오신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제자 둘을 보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맞은편 마을로 가라. 거기서 아직 아무도 탄 적이 없는 새끼 나귀 한 마리가 한 마리를 풀어서 데리고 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장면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미 이 모든 것을 준비하셨을 뿐만 아니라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예언을 그대로 이루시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들을 통하여서 볼 수 있습니다. 그 구 장 구 절에 왕이 나에게 오신다. 그는 공의로우시고 구원을 베푸시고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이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통치가 세상의 왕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왕이 어, 성으로 입성할 때 승전보를 가지고 입성을 하거나 혹은 왕으로서의 그 권위를 가지고 입성할 때 보통은 가장 좋은 명마, 특히 전쟁에서 사용하는 그런 명마를 타고 들어갑니다. 그 높은 곳에 앉아서 수많은 군대들과 함께 또 호위 무사들과 함께 왕으로서 이 입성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그 왕의 위엄 앞에 엎드리고 절하면서 음, 그 왕의 위엄을 찬양하기도 하고 벌벌 떨기도 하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들어가실 때 어떻게 들어가십니까? 명마, 멋진 말이 아니라 나귀, 그것도 나귀의 새끼를 타고 들어가십니다. 이 모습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통치가 세상의 왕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것이죠. 군사적 정복이 아니라 겸손과 순종의 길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왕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나귀를 타신 이 겸손한 왕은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관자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분은 제자들의 길, 그리고 나귀의 주인, 예루살렘의 백성까지 모두 아시고 움직이신 분이십니다. 즉 예수님의 겸손은요, 무력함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통제된 권세의 겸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입성 장면을 겸손의 길로만 보는 것도 아니고 왕의 입성 장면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는 구별되어진 거룩한 왕의 겸손한, 그러나 그것이 통제된 권세의 겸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말씀 속에서는 이제 백성의 환호와 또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오해가 나오는데요. 사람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 위에 펴고 어떤 이는 또 나뭇가지를 꺾어서 흔들면서 외치죠. 호산나, 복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하고 외칩니다. 이는 왕을 환영하는 의식이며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고백하는 그런 외침입니다. 하지만 마가복음은 조용히 이 한 가지 사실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이들의 환호 속에 여전히 오해가 섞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켜줄 정치적 메시아가 되어 주시기를 기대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앞서서 살펴봤던 것처럼 예수님은 그런 방식으로 오신 왕이 아니죠. 그분은 칼로 싸우는 대신에 십자가로 통하여서 승리하시는 왕이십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는 믿음의 긴장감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참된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말 그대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고 다윗을, 다윗이 주인이다, 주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세상의 방식으로 그분을 환영한 것입니다. 겉옷을 깔며 호산나를 외쳤지만 며칠 뒤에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얘기하는 동일한 인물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백성들은 환호하지만 그 속에 아직도 여전히 남아있는 그 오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아야 할 비참함이 숨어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절은 그러나 왕의, 왕으로 오신 그분께서 성전을 살펴보시는 말씀을 또 우리가 그 장면을 볼 수 있는데요. 본문의 마지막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셨다. 그는 거기서 모든 것을 둘러보신 뒤에 이미 저물었으므로 열두 제자와 함께 베다니로 나가셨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셔서 그 성전을 둘러보셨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관찰이 아니죠. 어, 제임스 에드워즈라는 이 신학자는 이 장면을 왕이 자기 집을 살피는 장면이다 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전을 살피셨고 그 안에 있는 부패를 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날 예수님은 무화과를 저주하시고 또 성전을 정결하게 하시죠. 즉 십일 절은 예수님의 심판 사역의 예고 장면과도 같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한 종교 도시인 이 예루살렘, 하지만 그 안에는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왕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그 부패한 체제를 심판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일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눈앞에 마주하고 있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반응으로 그분을 맞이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인생 가운데 오셨, 오십니다. 그분은 군림하는 왕이 아니라 겸손하, 겸손히 찾아오시는 왕. 그러나 동시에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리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은 우리에게 한 세 가지 정도의 묵상 포인트를 던져준다고 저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은 준비된 왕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귀 한 마리까지 계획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인생도 주님의 세밀한 계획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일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분을 왕으로 삼고 그분의 통치 아래 들어갔을 때 그분은 우리의 모든 삶의 세밀한 부분까지 다 관장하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또한 겸손은 하나님의 권세의 표현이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요, 힘으로 군림합니다. 그 힘으로 어, 세상을 통치하고 평화를 가지고 옵니다. 팍스 로마나라고 얘기하는 게 로마를 통하여서 오는 평화를 이야기할 때도 그 평화는 결국에 로마가 강대국일 때 힘을 가졌을 때만 유지될 수 있는 그런 평화이죠. 어, 결국에 세상은 힘으로 시작하여서 힘으로 귀결되어지는 방식을 채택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요, 섬김을 통하여 통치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진정한 왕이시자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또 그, 그, 그분께서는 겸손히 섬김, 섬기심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우리가 그분의 제자가 맞다면 우리 역시 겸손한 마음, 겸손한 순종과 섬김으로 이 세상을 섬겨야 할 것입니다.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왕으로 군림하신 것처럼 우리의 섬김이 이 세상을 변화시킬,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바라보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예루살렘 성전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 성전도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겉모습이 신앙적인 모습으로 가득 차 있을지라도 그것이 열매 없는 신앙이라면 주님의 심판 앞에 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나귀를 타고 우리에게 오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강제로 굴복시키지, 굴복시키시지는 않으시지만 그분의 눈길로 우리의 속을 모두 꿰뚫습니다. 우리는 그분 앞에 겉옷을 깔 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모두 내어드려야 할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히 오시지만 권세로 다스리시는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의 통치는 평화롭고 그분의 심판은 거룩하며 그분의 사랑은 영원하다는 사실을 오늘도 다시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을 받으시옵소서라고 하는 이 고백이 일시적인 감정이 아니라, 그래서 이후에 저, 저 예수를 못, 십자가에 못 박아라 라고 바뀌어지는 그 잠깐의 감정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날마다 드려지는 믿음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왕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발견하며 그분이 겸손히 오시지만 모든 것을 다 주관하셨고 또 그분의 권세는 이 세상과는 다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로 찾아오시는 그분의 그 겸손함이 우리에게도 장착되게 하여 주시고 또 그분께서 우리의 모든 영혼을 살펴보시고 꿰뚫어 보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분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함께함으로 열매를 맺은, 맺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